한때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던 드레스 색깔 논쟁이 있었습니다. 흰색 금색으로 보인다는 주장과 파란 검정으로 보인다는 주장이 팽팽하게 맞붙었죠. 설문 결과 76%가 흰색 금색, 24%가 파란 검정으로 보인다고 답했습니다. 왜 사람마다 드레스 색깔이 다르게 보이는 걸까요? 책 고통의 비밀은 뇌의 예측 처리 모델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뇌는 어떤 대상을 보고 무엇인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 원래 알고 있던 정보로 결론을 내립니다. 예측 처리 모델 때문에 같은 드레스라도 햇빛 아래에서 보는 색깔과 그늘에서 보는 색깔을 다르게 판단합니다. 햇빛에 자주 노출되는 사람이라면 주로 흰색, 금색이 섞인 드레스로 보이고, 인공조명에 자주 노출되는 사람이라면 주로 파란색과 검은색이 섞인 드레스로 보이죠. 예측 능력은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도움을 줍니다. 매일 다니던 출근길을 헤매지 않고 회사에 잘 도착할 수 있고, 매일 다니던 공원에서 편안하게 산책할 수 있죠. 하지만 예측 능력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내리기도 합니다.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하다가 머리카락인 줄 알고 만졌는데 바퀴벌레여서 화들짝 놀라고, 밤늦게 공포영화를 보고 나서 길고양이 울음소리를 듣고 귀신 소리로 착각해 벌벌 떠는 것도 예측 때문에 일어나는 웃지 못할 해프닝입니다. 드레스 색깔은 뇌 예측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의 뇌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감각 정보를 처리하는 기관이 아니라 정보를 미리 예측해서 인식하는 기관입니다. 여러분은 이 드레스가 어떤 색깔로 보이시나요? 이상으로 100초 채널이었습니다.